안녕하세요, 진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제 통관이 잘 안 되거나 뭐 이제 물건이 걸려 있을 때 대부분 이제 에이씨티앤코아물류에 통화를 하시잖아요. 근데 이제 전화 연결이 좀 어렵다 보니까 그 게시판 사용하는 거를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문의를 하시면은 업무 시간 중이면 한 2시간, 3시간 정도면 답변이 오거든요. 그래서 굳이 뭐 이렇게 전화 계속 붙들고 있으시는 것보다 이게 조금 나으실 것 같아서 설명드릴 거고요. 요 링크는 제가 제 영상 밑에다가 달아 놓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이제 배송 문의를 하실 수도 있고, 뭐 이제 통관 뭐 이런 걸 문의하실 수도 있고, 세금도 문의할 수가 있어요. 이제 반송 같은 경우도 문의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원하시는 걸로 이제 들어가서 문의하기를 누르시고요. 여기다가 이제 제목을 써주시면 돼요. 뭐 이제 보통 뭐 물품 통관이 안 되고 있어서 문의 줍니다. 모르고 이제 뭐 이름, 뭐 연락처 쓰시고 통관번호, 운송장 번호까지 써주시면 되고요. 비번은 이제 영어로 대문자, 소문자, 특수문자까지 다 포함이 돼 있어야 돼요. 영문 대소문자, 숫자, 특수문자 포함 8자 이상. 비번을 잊어버리시면은 난감해요. <laughs> 그래서 꼭 이거 하나로 비번 한 개로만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이거 어디다 적어 놓으시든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제 뭐 간략하게 그냥 문의 주셔도 돼요. 뭐 이제 세관 뭐 통관이 안 돼요. 왜 그럽니까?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남겨주시면 답변이 오고요. 답변 온 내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3시 10분쯤에 문의를 줬는데요. 5시 34분에 이제 답변이 왔어요. 그래서 이제 뭐 불일치로 인해서 수입신고 지연되고 있다. 뭐 그래서 회신받지 못해서 이런 내용들이 있죠. 그래서 이제 알림톡으로 대부분이 이제 가는데요. 고객들이 그거를 무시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제 통관이 뭐 한 3일에서 5일 정도 지나도 뭐 좀 지연이 된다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게시판에 한 번씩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저도 이제 직원들이 하긴 하는데 저도 이제 깜빡깜빡 하는 경우도 있고 직원도 깜빡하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이제 뭐 통관이 한 20일, 10일 막 이렇게 묶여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럼 이제 고객이 연락이 와서 알게 되는 거죠. 그랬을 때 이런 식으로 보면 대부분 이런 답변이 좀 많이 와요. 이제 알림톡을 발송을 했는데 입력 요청을 했으나 뭐 이제 제목, 그 뭐 주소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정보 불일치로 오는 경우가 있고요. 요즘에 이제 주소에 영어를 쓰면은 이제 이쪽에서 그 영어를 한글로 바꿔달라고 이런 식으로 오는 경우가 조금 있거든요. 그 뭐 이제 A동인데 그 영어 A 들어갔다고 뭐 그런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. 그래서 고객한테 이제 문자 꼭 확인해 달라고 뭐 문자 한 통씩 보내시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. 네. 그래서 그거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